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두 번째 시간 일 권 어, 삼 장의 삼 편에서 십삼, 십사 편까지 오늘은 함께 어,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먼저 지난주 걸 정리해보면 시편은 언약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는 노래다. 어, 그래서 이 시편은 하나님과 언약 백성의 관계라고 하는 기독교 신앙의 특별함이 드러난다. 그리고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되어 있는데 어, 지난주에 했던 게 제일 권의 일, 이 편, 서문, 서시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어, 지난주 내용을 잠깐 언급하면 어, 복 있는 사람의 복된 삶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성경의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말하고, 이 복 있는 사람의 복된 삶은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하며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삶, 하나님의 율법을 중심에 두고 율법을 준행하며 살아가는 삶, 하나님과 연결된 삶, 하나님을 의식하고 의지하고 경외하고 관계하고 교제하고 동행하는 삶이 복 있는 사람의 복된 삶이다. 오늘은 제일 권의 두 번째 묶음에 해당하는 삼에서 십사 편을 한번 살펴봅시다. 어, 이 삼 편에서 십사 편을 보다 보면 어, 내용상으로 보면 굉장히 비슷한 게 많고 하나가 조금 다른 게 팔 편이 있습니다. 어, 이걸 뭐, 이, 이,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네. 이 삼에서 십사 편의 내용을 정리해 보면 세 부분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시인이 처한 상황. 그러니까 악인들이 등장하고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이 드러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여호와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라고 하는 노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언약 백성의 간구와 기도 그리고 찬양에 대한 것입니다. 이걸 하나씩 정리를 해보면, 먼저 시인의 처한 상황들을 보면 이 악인들과 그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어, 이 시편의 전체적으로 볼 때 이 악인 혹은 원수나 대적들, 그리고 이 시편 삼에서 십사 편까지 있는 요 그 악인, 원수, 대적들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다른 어떤 용어가 뭐 악인, 원수, 대적도 있지만 이방 나라들, 폭력배들, 악을 행하는 자들, 어리석은 자들 등으로도 표현됩니다. 이 악인이라는 것은 어, 이 사회적 측면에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죠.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의 특징이 어떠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사회적으로 성공하여서 자만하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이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과 모함과 폭언 등 언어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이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에게 폭력과 살인까지 행사하는 잔인한 사람들. 그래서 성경은 이 악인들은 자기가 행한 그 일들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보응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원수와 대적은, 이거 악인은 그냥 그 독립적인 악한 행동을 하는 거지만 원수와 대적은 어떤 관계적인, 적대적인 어떤 공존할 수 없는 적대적인 대립적인 관계의 사람들을 말하잖아요. 이게 원수와 대적은 시인과 경쟁 관계에서 그 시인을 괴롭히는 사람, 이 경쟁적 관계입니다. 또 하나는 이 원수와 대적은 거짓말과 악담과 조롱으로 시인을 괴롭히는 사람, 그러니까 적대적 언어를 행사하는 사람, 또한 시인을 공격해서 무너뜨리려는 사람, 그러니까 적대적 행동을 하고. 그런데 이 무서운 건 뭐냐면 이 시인과 가까운 사람이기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관계 혹 같은 공동체, 심지어 같은 가족일 수도 있고 아니면 친구일 수도 있고 동료일 수도 있고, 예, 그런 가까운 관계가 이 원수와 대적으로 나타나는데, 이 시편에 있는 이 악인, 원수, 대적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사용되어집니다. 이 시인이 처한 상황부터 한번 보면 삼 편부터 십사 편까지 이 악인들이 이 세상에 설쳐되는데, 참고로 이, 이, 요 삼에서 십사 편까지의 시는 다 다윗의 노래입니다.
삼 편에는 원수들이 해치려고 하고 조롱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 편에는 국가적인 문제를 놓고 왕을 모욕합니다. 오 편에는 원수들이 설쳐대고 육 편에는 병들어 쇠약한 상태에 있는 시인을 대적들이 더욱 고통스럽게 합니다. 칠 편에는 대적들이 미쳐 날뛰며 해치려고 하고 구 편에는 악인들이 가난한 자에게 악을 행하여 고통스럽게 합니다. 십 편에는 악인들이 설쳐대는데 그들은 교만하고 학대하고 자랑하고 탐욕과 저주와 거짓과 협박과 살해, 폭력, 그러면서 이들은 성공한 자들입니다. 십일 편에 악인들이 설치면서 선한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무법천지의 세상이 펼쳐집니다. 십이 편에는 모두 서로 속이고 거짓말로 아첨하며 더럽고 추악한 일이 판을 칩니다. 십삼 편에는 원수들이 이기고 잘 됩니다. 십사 편에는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부패하고 더러운 일을 합니다. 그 한가운데 팔 편에 좀 독특한 상황인데 밤하늘을 바라보다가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을 노래하는 겁니다. 어, 이 악인, 원수, 대적이 설쳐되는 세상. 근데 이 악인, 원수, 대적과 대척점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을 우리는 의인 혹은 언약의 백성, 신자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들에 대한 표현도 여러 가지인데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주를 사랑하는 자, 주를 찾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이거는 하나님과의 관계, 존재적인 측면에서 불리는 용어인 것 같고, 의로운 자들, 마음이 정직한 자, 선한 사람들, 겸손한 자. 이것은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행위들, 세상살이의 행위들의 어떤 측면에서 이렇게 불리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이 세상살이 속에 있는 상황들, 그러니까 악인들에 의해 고통당하는 자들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 고통당하는 자들, 가난한 자들, 가련한 자들, 힘없는 자들, 고아들과 압박당하는 자들, 짓눌리고 가난하며 탄식하는 자들. 한편에서는 악인들이 설쳐대면서 그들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다른 한편에서는 의인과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이 고통과 가난과 억압과 그리고 짓눌림 속에 탄식하며 네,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을 의로운 언약 백성은 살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을 의로운 언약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이야기를 시편의 이 삼에서 십사 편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악인들이 살아가는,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했고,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했죠. 여호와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라고 하는 그 진리들. 하나님을 이렇게 선포하고 소개합니다. 이건 시인이 믿는 하나님이죠. 네. 삼 편에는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며 나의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들게 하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입니다. 사 편에는 나의 마음을 큰 기쁨으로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오 편에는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또한 악을 행하는 자를 미워하시는 분이며 의로운 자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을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육 편에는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칠 편에는 모든 인류를 다스리고 심판하시는 의로운 재판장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깊이 살피시는 의로운 분이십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팔 편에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특별하게 대하시는 분입니다. 구 편에는 세상과 사람을 의롭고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십 편에는 사람들의 고통과 슬픔을 아시는 분이며 힘없는 자를 도와주시는 분이며 겸손한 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며 고아들과 압박당하는 자들을 위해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십일 편에는 온 세상을 다스리고 살피는 분입니다. 의로운 일을 좋아하고 의로운 사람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악인들과 폭력배들의 악행을 미워하고 벌하시는 분입니다. 십이 편에는 짓눌리고 가난하며 탄식하는 자를 위해 일어나시고 그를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십삼 편에는 나를 축복하시는 분입니다. 십사 편에는 모든 인간을 살펴보시는 분입니다. 의로운 자들과 함께 하시며 가난한 사람들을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 처음에 질문이 그거였죠. 이 세상에서 의로운 백성들, 의로운 언약 백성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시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 거죠. 그런 주님이시기에, 이런 주님이시기에 주님을 의지할 수 있고, 다른 말로 하면 그런 주님이시기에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언약 백성의 간구와 기도 그리고 찬양에 대한 것인데, 이것은 앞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진리라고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자의 메시지인 거죠. 그 내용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삼 편에는 하나님이여 대적들로부터 나를 구원하소서. 그 대적들에 대한 간구이고, 사 편에는 국가적 문제에 대한 간구인데, 하나님이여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이 국가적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그 당시 아마 가뭄에 대한 문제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 편도 대적에 대한 간구인데요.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원수들을 처벌하소서. 육 편은 질병 치유에 대한 간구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내 몸의 병을 고쳐주소서. 예. 칠 편에는 어, 대적들에 대한 간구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들을 막아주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내려주소서. 팔 편은 어, 창조와 언약에 대한 찬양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구 편은 대적들에 대한 간구입니다. 여호와여 악을 행하는 악인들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소서. 십 편에는 악인들에 대한 간구입니다. 여호와여 악한 자들을 벌하시고 그 세력을 꺾으소서. 십일 편에는 공의에 대한 찬양입니다. 여호와는 온 세상과 모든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신다. 십이 편은 악인에 대한 간구. 여호와여 악한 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소서. 십삼 편과 십사 편은 악인들 원수에 대한 간구인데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여호와여 구원하소서. 그래서 이 간구와 찬양을 정리해 보면 첫 번째, 이 시인, 우리 언약 백성을 향한 간구가 여호와여 악한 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지키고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국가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소서. 왜냐하면 이 문제 때문에 악인들이 공격하거든. 여호와여 내 몸의 병을 고쳐주소서. 왜냐하면 이 병으로 인해서 악인들이 공격하거든.
그래서 저들, 그러니까 악인들을 이렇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게 이겁니다. 여호와여, 원수들을 막아주시고 심판을 내려 처벌해 주소서. 여호와여, 악을 행하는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그 세력을 꺾으소서. 그리고 찬양은 여호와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온 세상과 모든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신다는 찬양입니다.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에서 의로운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살아야 한다. 기도하고 찬양한다는 건 종교적인 활동을 한다, 종교 행위를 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초점을 두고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특별한 언약 관계이시기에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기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는 분이라는 건 하나님과의 언약에 근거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이 온 세상과 모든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시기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에 근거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정리하면서 한번 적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 시편 삼 편에서 십사 편까지 이야기는 그걸 구구절절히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악인들이 설쳐대는 그 세상을 의로운 언약 백성은 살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세상, 악인들이 설쳐대는 그 세상을 받아들여야만 하는 거죠. 그 세상을 받아들이되 단 휩쓸리지 말고 살아야 하죠. 그 악인들, 이 세상의 흐름, 이 세상의 유행, 이 세상의 상황에 휩쓸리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또한 이 세상을 받아들이되 휘둘리지 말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들의 주장을, 그들의 방식을, 또한 그들이 자랑하는 것을 거기에 휘둘리지 말고 휩쓸리지 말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자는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 속에 살 수밖에 없고, 우리는 이 세상을 벗어나서 따로 살 수가 없어요.
의로운 언약 백성은 이 세상을 받아들이고 이 세상에서 살아야만 하는데, 이 악인들이 설치되는 세상을 의로운 백성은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러니까 악인들이 설치되는 세상에서 신자로 살기. 그게 바로 시편 삼 편에서 십사 편까지의 주된 내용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악인이 설치되는 세상에서 언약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악인들이 설치되는 세상에서 언약 백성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 하나님, 그 우리에게 언약을 베푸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대상이 없다는 게 다윗의 고백이고 성경의 지혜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만 의지하셔야 됩니다. 악인들이 설치되는 세상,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 의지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교만하고 자만한 사람이죠. 다른 사람, 혹 가족, 친구, 지인, 여러분, 그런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적응해 사시고 사랑하며 사는 겁니다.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재력, 권력, 능력, 지식, 기술, 여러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책임지거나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닌 겁니다. 특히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 이 악인들이 설치되는 이 세상의 이 상황과 사건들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휘둘리고 거기에 휩쓸리지 마시고 비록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이지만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악인이 설쳐대는 세상, 언약 백성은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도 하나님을 어, 믿음으로 의지하며 사는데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하는 것처럼 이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제대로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라고 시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존재를 공의로 다스리는 분이라고 시편은 노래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해서 기도하며 살아가십시오. 언약에 근거해서 기도하며 산다는 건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 신앙을 지키며 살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에 근거해서 기도하며 살아가십시오. 기도하시되 그 공의롭게 행하며 살아가시라고요. 그래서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 두 번째는 언약 백성은 기도하며 살아야 한다. 근데 기도가 그냥 열심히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볼 때 기도는 두 가지 기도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주술적인 기도예요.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관계나 어떤 인격적인 관계, 혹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배제된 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배제된 채 그냥 주술적인 믿음에 근거해서 하는 기도. 열심히 많이 하겠죠. 이런 기도는 성취를 위해서만 하고 성과 혹 효과, 뭔가 결과를 위해서만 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도를 주술적인 기도, 비인격적인 기도, 기계적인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기도를 지양해야 돼요. 그럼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는가? 그건 바로 인격적인 기도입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그 지식이 토대가 된 기도. 그래서 인격적인 신뢰와 인격적인 의지에 의한 기도.
그러려면 이 기도의 대상을 알려고 하겠죠. 왜냐하면 그래야 인격적이니까. 그래서 이런 기도는 인격적이고 관계적인 기도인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강조하는 기도는 얼마나 많이 많이 했냐, 얼마나 오랫동안 했냐, 아니면 그게 얼마나 많은 어떤 그 결과물들로 증명하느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의 기도를 한번 보십시오. 그 기도는 인격적인 기도, 하나님을 아는 기도인 것입니다. 신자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 그건 바로 세상은 악인들이 설쳐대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에 기도하는 겁니다. 세상은 악인들이 설쳐대지만 우리가 의지해야 할 유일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기도하는 겁니다. 세상은 악인들이 설쳐대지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하고 우리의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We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비록 악인이 설쳐대는 세상일지라도 언약 백성인 우리는 언약 백성의 삶을 살고 언약 백성의 길을 걸어갑시다. 비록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일지라도 언약 백성으로서 상황과 사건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비록 악인들이 설쳐대는 세상일지라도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그 하나님의 법대로 정의롭게 공의롭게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